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칠 개월 동안 그래서 새로운 민주정부 제사 기 정부를 출범시켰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돌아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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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Democratic Korea is back.
<laughs> 예.
아이, 멋진 구호로 지금 캐나다에서 이제 양자회담 하는데 그 모습 참 좋았어요.
예. 예.
왜냐하면 비행기에서 즉석 기자간담회 열었다는 거 보셨죠?
음. 네.
간담회를 열었는데 거기서 과거에 다 배제됐던 언론사들 다 이번에 가게 됐고 거기서 질문을 받는데 한 두, 두세 군데 받다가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방출된 언론사들이 먼저 좀 질문할 기회를 드리는 게 예의 아닌가 하면서 그거 하는 장면이 저는 울컥했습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뭐, 어, 언론인 출신 김홍국의 눈, 그 다음에 그 언론판 언저리에 그 맴돌던 양문석의 눈이 다른 여러 가지 커트 중에 그런 커트들이 울컥하는 거죠.
네.
그죠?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그 이 여사가는 손을 흔들지 않고 대통령께서 손 흔드는 트레 위에서의 사진에 울컥했다. 그리고 역시 품격이 다르다. 이제 그렇게 그 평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지점이 어, 울컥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같이 보셨고 저도 청와대 출기자하면서 대통령이 직접 짜여진 틀에 있지 않고 <clears throat> 직접 언론사를 배려하면서 더구나 방출됐다니라는 용어를 직접 쓰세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 청와대 출입기자단에 풀단이 있고 또 취재하는 기자들이 있는데 출입기자들 거기서 방출이 됐던 그것도 바이든 날리면 이 거짓말, 전 세계에 대한 거짓말 소동 그리고 언론사 탄압하면서 이루어졌던 상황이잖아요.
예. 예. 네. 음. 네.
그래서 야, 방출된 언론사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주자라는 그런 부분들.
네.
그 기자들 함께 있었던 기자들도 이번에는 아주 자유롭게 질문 내용이 좋더라고요.
네.
대통령께 질문하고 또 대통령도 거기에 대해서 진솔하게 답변하고 그 내용들 쭉 읽어보셨죠?
네. 네. 한번 그, 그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 윤석열이 미국 가가지고 기자회견을 하는데 우리 기자들은 그 셀카 찍고 입 딱 다물고 있을 때 미국 기자들이 질문을 했었을 때 그 미국 기자들을 우리가 얼마나 부러워했습니까?
그렇죠.
그죠? 저런 질문 정도는 해줘야 되는 것 아니냐? 어, 그런데 너희들은 도대체 뭐냐? 그래서 너희들이 기레기라는 소리 듣는 것 아니냐? 이런 그 비판들을 참 많이 했었었는데 대통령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러한 자유로운 분위기들이 열려지는 거예요. 근데 항상 문제는 어, 배려가 권리 있냐 오버하는 그 기레기들이 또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시, 시금방지기 짝이 없는, 그리고 그 기본적인 그 예의와 예우에 대한 부분들 망각한, 그러면서 내용은 가짜 뉴스를 전제로 한 그 이 의견을 들으려고 하는 이제 이러한 행태들이 또 이제 드러날 겁니다. 그래서 저는 뭐 대통령께서 이제 그 그렇게 하면서 전체적인 그 기자회견장에 대한 어 관리의 고민들을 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가짜 뉴스를 전제로 한 어 이 의견을 따내려고 할 때가 가장 그 미운 거거든요.
그렇죠.
어, 그럴 때 어떻게 또 대처할 것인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떻게 그 이 지적하면서 정신이 화들짝 들게 어 말을 할 것인지, 이런 것도 좀 준비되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참모 역할이 중요합니다.
네, 예.
가짜뉴스가 다- 닥칠 때 사실은 대통령이 모든 국, 이 국정의 모든 내용을 다 파악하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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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얼마나 방대합니까? 그런데 가짜뉴스를 살짝 묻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할 때 사실은 참모들이 준비돼 있어서 바로 팩트체크를 해서 대통령께 전달하고 대통령이 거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도록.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국정의 일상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어제도 그래서 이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 아들 결혼식 때 대통령이 계좌번호를 돌렸다.
네. 네, 예.
이런 거짓말을 나경원 의원을 비롯한 세상의 헌법기관인 국회의원들이 그런 거짓말을 전제로 해서 이제 이 정부를 비난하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그랬을 때 누가 정확한 팩트체크를 해서 진실을 밝혀줄 것인가.
네. 이제 그런 부분이 그 지난 대선 과정에서 민주당이 뭐 민주파출소부터 시작해서 그 어, 긴급 대응팀, 강득구 의원이 했던 그 이 긴급 대응팀, 이런 팀들이 아주 발빠르게 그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팩트체크하고, 이 팩트체크의 의미가 뭐냐 하면요. 대선 때는 옳고 그름 진짜냐 가짜냐를 분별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잘못된 보도가 나갔었을 때 이걸 갖다가 받아쓰기를 하는 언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받아쓰기를 하면서 그냥 그 수많은 그 기사 중 하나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고, 이 기사를 받아쓰고 받아쓰고 하면서 이게 큰 덩어리가 되면서 여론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그랬을 때 그냥 찻잔 속의 태풍으로 끝나는 가짜뉴스로 끝나야 되는데, 이게 찻잔 밖으로 넘치면서 어, 방을 흥건히 적시고 그리고 주변을 흥건히 적시기 시작하는 이제 이러한 그 행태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즉각 즉각 팩트로 그 반박하면서 쟤들이 예전에는 거짓말해서 일파만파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거짓말해도 일파에서 끝을 내버리는, 어, 만파를 꿈꾸어서나 일파에서 그 이 사그라지는 이제 이러한 것들이 어, 지난 대선 과정에 있어서 그 많은 분들의 노력들에 의해서 이제 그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네네.
그 이 실무팀이요.
밤새도록 구글링하고 하면서 그 하나의 팩트를 잡아내기 위해서 그 취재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 이건 가짜뉴스라고 결정되고 새, 새벽에 토스하고 의논해가지고 아침에 그 반박하고 하는 그 실무진의 그 괴로움들이 스물 시간 이상씩 그 이 팩트 체크하는 팀이 있었었거든요.
맞습니다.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죠.
어, 어, 예, 예.
그래야 진실을 밝히고 거짓말을 밝혀내고.
네, 네,
저도 그래서 그거 확인하는데 여러 군데 전화하고 물어보고 확인했는데 여러 참석했던 여러분들이 그런 거 계좌번호가 없었다라고 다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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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근데 저는 그 기본적으로 정치인들의 못된 습성들이 있는 거예요. 누가 살짝 찔러줘요. 찔러주는 애들이 대부분 조선일보 같은 애들이야. 찔러. 그리고 나서 아, 조선일보 던졌으니까 책임은 조선일보 지겠지 하고 그 국회 소통관에서 갈겨. 이 갈긴 걸 받아. 지가 찔러주고 지가 크게 받아. 그러면 돌려. 그러면 다른 애들이 받아. 그리고 일본의 아사히들이 받아. 어, 어.
일파만파로 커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이게 그 동북아 뉴스가 돼. 이게 미국으로 넘어가. 홍콩으로 넘어가. 다시 홍콩에서 받아. 홍콩에서 미국에서 받으면 다시 홍콩에서도 이렇게 썼다. 미국에서도 이렇게 썼다고 다시 한국에서 또 튀겨. 이게 예전에 제가 그 한참 그 이 조선일보 비평할 때 핑퐁 저널리즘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지들이 하나 공 하나 보내고 이게 바, 받고 또 키워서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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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거짓말을 사실로 만들고 이 사, 사실을 파렴치하게 만들어버리는 이러한 행태들이 조선일보의 아주 상습적인 수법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평가합니다.
방금 세 개까지 이 흘러가는 가짜뉴스 얘기하셨는데 제가 며칠 동안 최근에 노, 논란이 됐던 게 극우 강사, 역사 강사 전한길 씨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메달을 받는 사진이 화제가 됐어요.
네. 음. 예, 예. 네, 예, 예.
알고 보니까 왜냐하면 전한길이라는 이 극우 강사가 계속해서 우리 등에 뒤에는 미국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사진이 나온 거 보고 사람들이 야, 전한길 뒤에는 트럼프가 있나 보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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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진이 나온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제 그제 계속 확인이 됐는데 거기에 과거에 트럼프가 이천십팔 년에 이 자기에게 기부했던 사람에게 주는 장면을 합성해가지고 만들어서 마치 트럼프가 전한길에게 메달을 주는 것처럼 그 사진을 만든 거예요.
네.
그랬더니 세계적인 뉴스의 언론들이 다 가짜뉴스다라고 이제 정리를 한 거예요.
음, 음.
아니 세상에 이 극우 길바닥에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부정한 이 극우 강사 전한길이 미국 대통령에게 메달을 받았다. 이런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이게 결국은 외신에서 가짜뉴스라고까지 판단한 게 어제 오늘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나쁜 놈이잖아. 일단 평가를 해보면 전한길 지가 그런 적이 없으면 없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즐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장사를 했잖아요.
즐기는 거죠.
그 다음에 여론을 왜곡했잖아요.
그렇죠.
여론을 왜곡하면서 수많은 자신들을 믿고 따르는 그 사람들도 국민들이란 말이에요. 아무리 거부지만. 근데 자신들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의식을 조작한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도덕적인 측면뿐만 아니고 법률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정치적 측면에 있어서도 모든 것들이 저 나쁜 놈들이라고 그 할 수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장사하는 이놈, 이놈, 이런 놈들, 이런 놈들은 이제 두 번 다시 그 거리를 활보하지 못하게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크게 두 가지 법률적인 측면인데, 하나는 명예훼손과 관련된 그 법률에 대해서 어, 엄청나게 강화해야 된다. 지금 어, 예, 명예훼손도 징벌적으로 이제 가야 된다.
징벌적 이제 예, 그런 벌금을.
그 다음에 가짜 뉴스와 관련해서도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강화해야 된다. 지금 어, 이십일 대 이십일 대에 제출됐던 징벌적 손해배상제 그 언론중재법안은 어, 너무 그 솜방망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다시 그 징벌적 손해배상제와 관련해 가지고 강력하게 처리해야 될, 되겠다. 이제 징벌적 손해배상제의 핵심이 뭐냐면 팩트체크해라.
그렇죠.
팩트체크하지 않고 누가 그러더라 아, 라고 하면서 누가 그랬다더라 라고 하는 게 따옴표 쳐가지고 계속해서 그 부풀리게 하, 하는 것, 이거 안 된다라는 거예요. 누가 그러더라 하면 그게 진짠가? 라고 팩트체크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그 따옴표로 계속 달리고 하는 것이 전형적으로 부풀리기의 그리고 여론조작의 전형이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그 명확하게 어, 이거는 안 된다 해서 여기에 악의적이라는 거죠.
그렇죠.
악의적.
그렇죠.
예, 어, 악의적으로 그 부풀리기를 해 나가는 행태들이 어, 반드시 건절된다.
악의적.
그래서 어, 징벌적 손해배상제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팩트 체크해라. 두 번째, 악의적으로 계속 그 눈 굴리듯이 굴려서 그 snowballing effect를 만들지 말라.
그렇죠.
못 만들게 하는.
네.
그래서 이 두 그 키워드만 이해하고 있으면 징벌적 손해배상제는 이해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공정거래법이나 어 여러 가지 법안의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우리나라에서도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가짜뉴스가 횡행하는 지금 상황에 있어서 징벌적 손해배상제는 이제는 그 필수적이다.
그렇죠.
특히 어, 이 언론들, 그 다음에 이제 유튜브들에 대한 부분은 가차 없이 패가망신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회사를 날려버리는 이러한 최소한 미국 정도 수준의 초강력 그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도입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그러니까요. 가짜뉴스 때문에 연예인들이 자살하고 스스로 세상을 등지는 일들이 최근에도 계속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결국은 그것이 이런 가짜뉴스가 살인 무기가 돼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상황까지 나타나기 때문에 필요한데, 조금 전에 그 근원에 이제 조선일보 얘기를 하셨어요.
네. 네. 네.
조선일보는 이 대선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재명 대통령을 범죄 프레임으로 몰다가 대통령이 당선된 뒤에는 이제는 통합의 정치를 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사람들이 그거 보고 우리 인터넷 또 유튜브 뭐 곳곳 보면은 분노의 목소리가 정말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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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이재명 대통령을 전과자부터 사법 프레임 걸고 안 될 사람으로 계속 공격하더니 이제는 통합의 정치를 해서 모두를 용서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선일보의 이런 표변에 대해서 항상 해왔던 모습이지만 너무한 거 아닌가요?
네. 네.
우리나라 일 등 부수를 가진 신문 아닙니까?
뭐 이제 일 등 부수 의미 없고요. 어, 뭐 몇십만 부 그를 찍고 도대체 구독자가 몇 명인지도 모르는 그런 정체도 이제 모르고 시, 실체도 모르는 조선일보, 예전에 그 명성에 기대어서 이제 근근히 살아가는 조선일보, 그리고 부동산으로 먹고 사는 조선일보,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실체를 이제 명확하게 해야 되고요.
네.
어, 그리고 조선일보가 그 이재명 대통령 당선된 첫 번째 사슬이 통합의 국정운영이었단 말이에요.
네.
너그만 없으면 그냥 저절로 통합돼 이 자식들아. 이제 저는 조선일보한테 그렇게 글을 썼어요.
네.
어, 어, 범죄소굴 조선일보의 예, 행태는 너무 상습적이다. 그리고 그 상습질이 백 년을 지금 하고 있다.
네.
그래서 백 년 동안 그렇게 그 국민들에게 사, 사기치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여론 조작하고 그리고 그, 그걸로 돈 받아서 그 이 사세 확장하고 해왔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는 너희들이 이제 징계를 받을 때다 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조선일보 폐간과 그 다음에 그 TV조선 폐쇄에 어, 저희 정치적 생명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역사에서 정리돼야 되는 반민특위에서 청산되지 못했던 그 친일 분자들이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압력하다가 지난 십이월 삼일 계엄 이후에 상당 부분 커밍아웃 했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 많이 전부 다 나섰죠.
어, 어, 곳, 어, 곳곳에서 압력하다가 커밍아웃을 이제 일부 했단 말이에요.
내란 동조.
예, 예, 예.
정체가 많이 파악이 됐습니다. 이번 기회에.
그리고 그 밖에서 그들을 끊임없이 보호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던 조선일보는 이젠 책임을 져야 될 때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 제가 현장에서 기자 생활을 이제 저도 뭐 한 삼십오 년 정도 가까이 했는데 초반에 봤던 조선일보는 그래도 최소한 팩트는 지키려고 존중하는 옛날에 그런 모습들이 좀 있긴 있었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좀 사라진 모습이에요. 그 칼럼들 나오는 거라든가 이거 보면은 현실을 완전히 왜곡하고 어쨌든 이재명 정부의 또 실패를 벌써부터 이제 조장하고 공격하는 그런 모습.
음, 음. 예. 음.
야, 그런데 왜 해외에는 어쨌든 부수 일 등 그리고 우리나라의 사세가 가장 큰 언론사로 일단은 이 외피는 포장이 돼 있는데요.
음. 백해무익이고요. 조선일보는 백해무익, 예, 백해무익이고요.
백해무익.
그 다음에 이제 이 언론 패턴들이 좀 있는데요.
네.
조선일보가 쓰면 따랐어요.
그렇죠. 따라 쓰는 경향이 있죠.
왜, 왜 그러냐면 조선일보가 막겠지. 막아주겠지. 어. 저게 받아쓰기를 하는 언론사의 그 기자 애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조선일보가 썼으니까 일신, 첫신을 그 조선일보가 썼으니까 이게 그 가짜면 우리한테는 타격이 없겠지. 이 조선일보가 얻어맞겠지. 그리고 얻어맞다고 보면 조선일보 막아주겠지. 이러한 그 이 조선일보의 기대는 이런 심리들이 상당히 팽배하거든요. 그래서 그 만악에 거는 백해무익한 범죄 속을 조선일보는 라는 이 원천을 이제는 파묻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폐간이라든가 또는 방송국의 폐쇄가 쉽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그 절차라든가 법적인 어쨌든 최소한 민주적인 법적인 절차를 따라야 되니까.
네, 그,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
그 부분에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방법은요. 조선일보나 티비조선에 광고하는 광고주들에 대한 그 캠페인이 이제 핵심이겠죠. 그래서 어, 광고주를 향한 조선일보의 그 광고를 못하게 하는 이제 이러한 그 이 근거와 그 의견서들을 우리가 계속 전달을 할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또 계속 조선일보에 광고를 주면 불매 운동을 이제 그 범국민적 캠페인으로 이제 벌려나가는 이러한 준비들을 이제 내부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조선일보가 조선일보나 티비조선의 수익으로는 그것들을 운영하기 힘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선일보의 숨겨놓은 부동산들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할 겁니다. 어, 뭐 차명으로든 그 실명으로든 그 조선일보의 상당 수익이 어, 방씨 일가의 상당한 수익들이 그 부동산에서 나오거든요.
그렇죠. 사주 일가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들.
예, 예. 그리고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들여다볼 영역이 많, 많겠죠. 부동산의 수익이 얼마만큼 합법적으로 수익이 창출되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들여다볼 일이 많습니다. 세무적으로도 들여다봐야 되고요. 취득과 그 이, 이 과정에 있어서의 불법성들도 이제 들여다봐야 되고 해서 어, 전반적으로 조선일보를 들여다볼 그 이 여지가 많기 때문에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차근차근 그 법률적으로 보완해 나가고요. 어, 그리고 아마 그 정책적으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언론개혁이라는 그 방향 속에서 쳐다볼 그 필요가 많다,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
음.